뭐지? 아이디 새로 만들었는데? 어? 이거 사기맵이잖아. 두 개밖에 없잖아. 어, 이거 사기맵인데? 사기맵이야 이거. 어, 왕규형 편의점에서 어떤 거 한 세트를 또 사오셨어요? 복분자요? 아, 근데 복분자 맛있긴 해. 아, 근데 진짜 역대급, 역대급 빌런이긴 했다. 정말로. 아, 역대급이었어. 어, 복수를 해서 망정이지. 아, 근데 치우기가 그 못하는 애는 아니었어요. 좀, 좀 해. 어, 뭔가 좀 자기만의 좀 노하우 요런 게 조금 있기는 해. 아, 진짜 질 뻔했어. 아이디, 아이디 바꿨죠? 거봐, 거봐, 거봐. 거봐, 한다니까. 아니, 설마 이거 캐논러시 하는 거 아니겠지? 맞네, 오만이다, 오만이다, 오만이다. 진짜 사기맨인지 알았어, 이제. 알았어, 집중하자, 여러분. 오만이야, 가스 오만이었어. 아, 어이가 없네. 오만 오, 오천이다. 앞마당 오만이야. 이거 페이크야, 지금. 사기면 아닌 척 하는 거야, 여러분. 야, 여기, 여기 뭉쳐있다, 뭉쳐있다, 뭉쳐있다. 뭉쳐있다.
자, 사기맵이 딱 맞아요. 여기 위에 봐봐. 위에 돈 엄청 겹쳐서 캐지? 와. 아, 시간을 길게 끌 수가 없을 것 같긴 한데. 와, 로보 올라간다. 씨. 스타게이트 올라간다. 아, 테크 엄청 빠르네. 내가 보기에 이거 한번 뚫어야 돼. 리버 나오기 전에 뚫어야 돼, 이거. 아, 테크 너무 빠르다. 아, 얘 맵핵도 쓴다, 여러분.
이거, 이거 내가 지금 여기서 못 끝내면 못 이겨, 이거. 절대 못 이겨, 이거. 이 상황이면. 와. 이거 아이디 또 새로 만들어가지고 또 승 오지게 또 만들려고 패부터 만들어서 아이디 그냥 딱, 응? 또 삭제하게 만들어줘야지. 살발해, 이 친구. 사기맵이 좀 아닌 척 교묘하게. 교묘한 친구 이거. 씨. 건방져. 너무 건방져. 맵을 딱 시작했을 때 유심히 안 보면 그냥 사 인용이라고 생각하면 무조건 당할 수밖에 없어요. 가스 여기 오천이고 여기도 교묘하게 겹쳐놔가지고 그냥 공방 유저들은 모를 수도 있단 말이야. 교묘하게 겹쳐놨잖아, 그죠? 여기가 겹쳐져 있는 거거든. 얘 완전 상습범짜리. 얼마 전에, 얼마 전에도 내가 그 영상 올린 거가 얘인 거 같은데. 아, 이게 테란 유저인데 다른 종족 하나보다. 열두 시, 여덟 시 두 개밖에 없어요. 딱 알죠? 얘도. 음. 가스부터 찍어봤지. 이거는 근데 이렇게 안 찍어보는 경우가 많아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사실 속을 수밖에 없거든. 그리고 완전히 전부 다, 찌-, 다 겹쳐놔 버렸으면 미네랄이 전부 다 진하잖아. 근데 교묘하게 한 미네랄 덩이 몇 개만 이렇게 딱 여-, 아마 여기가 겹쳐 있을 거야. 몇 개만 딱 살짝 겹쳐놔가지고 티 안 나게 한 거야. 여기도 오천으로 해놨잖아요. 앞마당 가스는 이렇게 마우스를 안 찍어보거든, 여러분. 보통 나도 사실 잘 안 찍어보는데 요번에 딱 시작했을 때 사 인용으로 들어갔는데 이 인용으로 돼 있어가지고 내가 찍어본 거 아니야, 그죠? 그러니까 얘 테란 유저야, 테란 유저. 아, 오 년 넘게, 몇 년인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내가 볼 때 오 년 넘게 맨날 여기 파이썬에서 사기맵만 하는 애야. 근데 얼마 전에 업로드도 했어, 얘. 얘 테란 유저, 테란만 진짜 많이 했던 애인데 지금 테란만 해서 질렸던지 질려서 지금 다른 종족 하는 것 같아. 봐봐, 여기, 여기가 다 캐잖아. 여기 보면은 한 세 부대, 네 부대부터도 다 캐요. 그래서 미네랄 수급량이 어마어마해, 여기. 봐봐, 여기서만 캐잖아요, 그죠? 동시에 오잖아, 위에서 캐는 애가. 한 녀석이 파면은 원래 한 녀석이 못 파는데 한 녀석이 파도 워낙 겹쳐 있으니까 다른 녀석도 같이 파가지고 같이 움직여버리죠. 이런 거를 공방 유저들은 진짜로 완전히 초고수 아니면은 눈치채기 힘들어요. 그냥 당하는 거야. 어, 눈 뜨고 코 베이는 거야. 그죠? 여기도 아마 겹쳐 있을 거야, 여기도. 얘는 수년간 상습범, 얘 여기 겹쳐 있죠, 여기? 여기 진하잖아, 이거 보이지, 여기? 이거 보이지? 진한 거, 여기. 그죠? 여기만 엄청 진하죠? 여기랑, 여기랑 한 몇 개, 여기도 겹쳐, 있- 여기도 겹쳐 있는 것 같은데.
그래서 보면은 자원 수급량이 워낙 좋으니까 로보틱스랑 그 Stargate도 같이 올라가고. 아니 코 안 베었어. 코 베일 뻔했는데 내가 눈치채고 상대 코를 베어버렸어. 쫑총아. 근데 정찰 안 하고 캐논 늘리는 거는 맵핵을 한다라는 건가? 아니면 아니면 그냥 돈 남으니까 박은 건가? 여기랑 하나, 하나가 더 붙어 있을 건데 이쪽이랑 본진도. 근데 앞마당 봐봐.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다. 그지? 여기 여기잖아. 맞지? 여기서 엄청 캐지. 여기가 제일 가까운 거리니까. 맞죠? 여기? 같이 캐지 돈을. 그죠? 같이 움직이죠? 요런 게 한 오십 덩이 정도는 붙어있, 겹쳐있는 거야 여러분들. 미네랄 수급량이 엄청날 수밖에 없어요. 이거 진짜 내가 그 초반에 히드라를 못 들었으면은 아마 백 퍼센트 확률로 졌을 거예요. 얘 그리고 되게 못하는 애도 아니야. 이거 딱 진짜 히드라 타이밍 귀신같이 잡아서 딱 민 거거든요. 이게 나중에 되면 왜 못 미냐면 이게 캐논이 여기 아마 한 두 줄, 세 줄로 쌓여 있을 거야. 그래가지고 드랍을, 드랍도 못 가고 여기도 이제 리버 나오면 못 뚫어요. 가디언 나와서 뭐 하려고 그러면 그때 막 캐리어 나오고 막 이것저것 다 나와 있을 거야. 그러니까 사기맵이 뭐 저그나 테란이 사기맵 쓰는 것도 무서워. 토스가 진짜 무서워. 토스가 사기맵 쓰면 이기기 진짜 힘들어. 아, 다시 그 종족 바꿔가지고 또 하네.